안녕하세요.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입니다. 요즘 시장 지금 단순한 변동이 아닙니다. 글로벌 자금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정부, 글로벌 대기업, 그리고 초대형 사모펀드까지 모두가 하나의 방향으로 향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는 그곳, 그 중심에는 단 세 가지 핵심 기술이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의 변화, 글로벌 기업의 투자의 확장, 그리고 사모펀드의 은밀한 매집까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는 구간, 이건 단순한 순환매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움직이는 이유, 그리고 이 흐름 중심에 있는 단 하나의 종목, 오늘 영상에서 그 핵심 기술과 핵심 종목을 차트와 뉴스로 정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놓치면 늦습니다. 자, 지금 배터리 시장이 다시 또 뜨거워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자, 기술 격차와 글로벌 수요의 재편, 자, 그리고 수익성 전환이라는 삼박자가 맞물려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있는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의 기술 리더십, 수익성 전환의 가능성, 그리고 지금이 왜 중요한 시점인지 차트와 뉴스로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 에스디아이가 나왔던 중요한 뉴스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가 테슬라와 이에스에스 배터리 공급 협의 중이라는 자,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규모는 무려 삼조 원 이상으로 좀 거론이 되고 있어요. 자, 또한 삼성 에스디아이는 비엠더블유 그룹과 솔리드 파워와 전고체 배터리 검증 프로젝트에 어, 협약을 체결했다는 기사도 나왔죠. 최근 기술 유출 시한도 나왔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브이 배터리 핵심 기술이 해외에 유출된 혐의로 지금 경찰에 수사 중인데요. 자, 그리고 또 기술력 인정받아 삼성 에스디아이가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예정된 고출력 원통형 배터리로 Best of Innovation 상을 수상을 했죠. 자, 이러한 뉴스 호재들은 단순 호재가 아닙니다. 자, 기술 리더십이 실제로 계약 가능성이 연결되고 있으며 수익 전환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인 겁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왜 삼성 에스디아이가 단순히 배터리 업체가 아니라 미래 성장의 중심에 서 있는지 분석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전고체 배터리 전략에 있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는 액체 전해질 대신에 고체 전해질을 좀 쓰는데, 자, 전고체 배터리가 좀 상용화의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엠더블유와 솔리드 파워와 협약은 이 분야의 글로벌 가치 사슬이라는 구축을 하려는 움직임이죠. 자, 전고체 배터리는 이 에너지 밀도의 안전성에 수면 측면에서 기존 리튬이온 대비 유리하기 때문에 시장이 게임 체인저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이에스에스 및 원통형 배터리 확대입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 이에스에스 사업에서 고속 충전, 고출력, 대용량 기술을 내세우고 있으며 이에 더해 원통형 배터리 시장에 특히 사십육 파이 등 선제 대응 중이죠. 자, 테슬라와의 공급 협의 소식도 이 이에스에스도 이 맥락에서 중요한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글로벌 생산 및 공급망 구축입니다. 자, 현재 미국 인디애나 공장과 유럽, 중국 등 생산 글로벌 생산 기지에 다각화 이제 변화를 좀 진행 중에 있으며, 자, 이 공급망은 리스크를 줄이고 현지의 수혜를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기술력, 생산 능력, 글로벌 네트워크, 이게 모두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의 경쟁력은 돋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삼성 에스디아이의 차트 분석과 주가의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구독자분들 수익 더 챙겨가시라고 제가 장 종가 기준으로 자, 세 개의 종목으로 직접 체크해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뉴스의 흐름과 차트의 움직임만 본다면 시장의 방향을 충분히 눈치챌 수 있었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과 처음 약속드린 게 하나 있죠. 같이 포트폴리오 만들어 가자. 그 약속 지키기 위해 제가 먼저 분석력과 방향 보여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육일 날짜입니다. 자, 이렇게 세 종목 제가 추천드렸고요. 자, 두 시 오십 분, 세 시 십 분, 세 시 십일 분 이렇게 총 세 가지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중 첫 번째 종목은 사이닉 솔루션입니다. 자, 두 시 오십 분에 추천을 드렸고요. 이슈 또한 같이 적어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사이닉 솔루션입니다. 자, 오늘 장 초반에, 어, 시가 팔천오십 원, 오십 원으로 시작을 하여서 지금 고가는 무려 이십구 퍼센트 이상 올라온 금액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사이닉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physical 에이아이 부분에서 지금 계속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자, 지금 physical 에이아이에서도 핵심 센서 반도체 개발의 속도를 내금 내고 있으며, 지금 개발 진행 중인 초소형 전자기기 시스템 마이크로폰 센서가 지금 양산에 위한 최종 단계라고 이제 기사가 발표가 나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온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코오롱 모빌리티입니다. 오후 세 시 십 분경에 매수하실 수 있게끔 추천드렸고요. 자, 이슈 또한 항상 적어드리고 있는데, 자, 지금 코오롱 그룹에서는 완전 자회사 편입에 앞두고 있으면서 계속 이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같은 경우에는 약 일 점 사 퍼센트 하락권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하지만은 고가는 오늘 장중 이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오면서 지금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과거에도 그랬듯이 지금 완전 자회사 편입으로 인해서 연이어 상승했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나머지 이 차적인 부분에 대해서 매물들을 다 소화하는 과정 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마지막 종목은 노타 종목입니다. 자, 오후 세 시 십일 분에 추천드렸고요. 이슈 또한 같이 항상 적어드렸습니다. 자, 노타는 지금 에이아이 경량화 및 최적화 기술의 목표로 독자 개발한 에이아이 모델을 최적화하는 플랫폼, 네츠프레소와 on-device 에이아이 솔루션을 지금 계속 그 기술을 통해서 경쟁력을 계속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가에 얼마만큼 반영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현재 노타는 오늘 장 초반에 했었을 때 지금 무려 장중 고가 이십이 퍼센트라는 결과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지금 장 상장한 후에 지금 연이어서 높은 상승세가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공통적으로 세 종목 공통점이 뭘까요? 자, 첫 번째는 뉴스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자, 그리고 차트가 이 글을 확인시켜줬죠. 자, 그리고 준비된 투자자라고 하면 장 마감 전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었던 점입니다. 자, 즉 뉴스, 차트, 타이밍 이 삼 단계만 익히면 단기 급등도 결코 위헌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 구조를 매일 정리를 해서 뉴스와 차트가 동시에 주는 신호 구간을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요즘 시장은 워낙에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런 흐름을 매일 정리받고 싶은 분들은 꼭 집중하셔야 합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문자로 차보남 또는 예수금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어떤 식으로 매일 종목을 체크를 하고 뉴스와 차트로 엮이는지 직접 참고해 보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팔이오 공사칠이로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한 통 보내는 노력 정도 있으셔야 남들보다 발빠른 정보 얻으실 수 있습니다. 딱 구독하신 분들 한해서 삼십 분께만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가의 흐름에서 차트에서 우리가 좀 주목을 해야 할 포인트를 보겠습니다. 자, 현재 삼성SDI 주가는 자, 최근 전고점 대비해서 조정을 좀 겪은 상태죠. 자, 기술상으로 중요한 지지선과 저항선이 각각 삼십만 원대 후반에서 사십만 원대 이상의 구간일 수가 있습니다. 자, 거래량과 수급 변화에서도 눈여겨보고 볼 부분인데, 자, 기술력 뉴스와 계약 기대감이 저 수급으로 이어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자, 진입 전략에서는 저희가 조정 구간에 눌림을 기다리면서 자, 본격적인 계약 발표나 실적 개선이 나올 때마다 반등 타이밍을 노려야 하는데요. 자, 아무리 사업 구조가 좋다고 해도 실적이 받쳐줘야 자, 주가는 계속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SDI 배터리 사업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매출은 좀 확대 중이며, 자, 특히 이에스에스와 전기차 배터리 수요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점이 아주 긍정적이죠. 자, 다만 경쟁이 좀 심화가 되었고, 자, 원재료 가격 상승 등 리스크 요소가 있다고 여러 분석, 분석가들이 좀 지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실적 발표나 뭐 수주 공시, 기술 상용화 대기 시점 등이 가치 재평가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장은 왜 삼성에스디아이가 유리한가? 자, 구조, 구조적 트렌드에 좀 주목해 보아야 하는데요. 자, 글로벌 전기차 전환과 신재생 에너지 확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확충 등, 자, 지금 현재 에너지 배터리 수요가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자, 국가별로 배터리 규제 및 현지 생산 확대 흐름 속에서 현, 그 한국 기업인 삼성에스디아이가 자, 시장에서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자, 정부에서는 배터리 전기차 산업을 육성 정책 또한 삼성 에스디아이에게 호재가 될 수 있는 적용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시점에서 너무 좋은 흐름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은 좋은 흐름만 있는 거는 아닙니다. 자, 최근에 기술 유출 사안이 나왔으면서 자, 핵심 이브이 배터리 기술 유출 혐의로 지금 현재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이죠. 자, 글로벌 수요가 좀 한 번 더 둔화가 되고 경쟁사 중, 경쟁사와 증설가잉 등의 좀 시장 환경 리스크도 존재를 합니다. 자, 주가는 이미 기대감으로 많이 반영이 됐다면, 자, 실적 부재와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으므로, 자, 진입 타이밍과 리스크 관리가 엄청 중요한 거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전략적으로 어, 접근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진입 전략에서는 자, 조정 구간에서 분할 매수에 접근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예컨대 주요 계약 발표 전이나 자, 기술 상용화 발표 전이기 때문에 자, 이 지금 시점이 진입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 목표가를 좀 설정을 하면서 기술 발표나 뭐 계약 공시나 뭐 그 이후에 삼십만 원대 이상의 아, 사십만 원 이상까지 돌파 가능성을 한번 고려해보고, 자, 그러면서 반려 리스크의 발생 시, 자, 지지선 이탈, 지지선 이탈 여부가 확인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제일 말씀드렸던 핵심 포인트는, 자, 현재 테슬라와 이에스에스 공급 계약 확정 공시나 전고체 배터리 상용 로드맵 발표나, 자, 원통형 배터리 양산 개시 등 나올 때 강력한 모멘텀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삼성 에스디아이는 자, 기술 리더십과 글로벌 수요, 수익성 전환 가능성이라는 자, 삼중 구조를 갖춰져 있는 기업입니다. 다만 지금 기대감이 컸던 만큼의 자, 실제로 그 기대가 현실로 바뀌느냐, 그게 관건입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지금부터가 진짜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자, 주주분들은 뉴스와 계약 소식, 수주 발표, 실적 개선 흐름을 얼마나 빠르게 캐치하느냐가 관건이죠. 자, 필요하시면은 정보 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댓글에 정보방 링크 남겨드렸습니다. 자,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수혜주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